Hit it! That's what I'm talking about. Wait!
Okay, now, from the beginning.
Hit it, boys.
좋거든요.
네. 오른쪽에서 송창호 올라갑니다.
어, 잘 올라갔어요. 잘 올라갔어요.
반대편 슛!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아, 정말 킥이 좋았고 김진규가 마무리해냈습니다.
네. 일 대 영 앞서 나가는 부산.
아, 컨디션이 굉장히
올려줬습니다. 그리고 알레망!
야, 지금 알레망 선수는 너무 자유롭게 놔둔 지금 이재건에서 다 밀어주고 거기에서 이제 cutback, 거기에서 김치우의 왼발. 아,
네, 깔끔했습니다.
낮고 정말 그 구석으로 딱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그 공간인데 김치우의
하지만 너무 정직한 슈팅이었습니다. 어, 김문환이 이겨냈습니다. 김문환 안쪽까지 파고들어서 cutback. 어, 슈팅! 골! 골입니다. 부산 아이파크의 선제골.
더 많은 그 우승 후보로서 오, 열렸어요.
오, 이동주 슛 골!
자,
아, 지금
자 결국에는 자 볼 처리 하나 미스가
네.
휘슬이 울렸습니다. 최승인 들어갑니다. 호물로가 얻어낸 페널티킥 찬스. 최승인이 선취 득점으로 연결하면서 부산 아이파크가 먼저 앞서.
알레망 접어놓고 슛! 골! 알레망 동점골 스코어 일 대 일. 앞쪽으로 살짝 내줍니다. 다시 한번 돌려봤습니다. 슛! 골! 김진규 스코어 이 대 일 역전을 일궈내는 부산입니다.
지금 뭐 플레이 자체도
상위권을 링크를 하고 있고요.
네, 최승인, 최승인 슛!
어, 최승인이 왔어요.
골!
자, 최승인의 지금은 너무나 침착한 마무리가 돋보였습니다.
최승인의 이번 시즌 두 번째 골을 완성했습니다. 맞습니다. 옵사이드 아닙니다. 찔러줬고요. 최승인 골 들어갑니다. 최승인의 추가골, 오늘 경기 멀티골입니다. 발로텔리 뚫어내고 슛! 골! 발로텔리 부산의 추가골입니다.
야, 발로텔리가 기가 막힌 K리그 데뷔골을 기록을 합니다.
연결되나요? 골키퍼 센터되고 슈팅! 골대 알레망 들어갑니다.
알레망입니다.
알레망 득점!
자, 지금 장면 속에서는 이 알레망 선수의 끈질긴 공격적인 쇄도가 굉장히
네, 헤딩 커트해냈고요.
그대로 슈팅!
어허.
다시 한번 세컨 볼!
어허.
그대로 들어갔습니다.
자, 김진규가 아, 침착하게 마무리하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스코어 이 대 영. 김진규의 추가골 두 점 앞서가는 간격을 더욱 벌리는 부산 아이파크입니다.
지금도 이렇게 침투 패스가
자, 호물로 크로스 오른발 짧게
발로텔리 들어갑니다. 발로텔리까지 득점!
발로텔리!
발로텔리까지 득점포에 성공하면서 이렇게 되면 스코어 삼 대 영. 크게 앞서가는 부산입니다.
오늘 최용덕 감독의 이 세 명의
아, 지금은
자, 호물로 그대로 들어갔습니다.
부산아이파크의 선제골! 전반 이십일 분 호물로가 김문환이 얻어낸 페널티킥을 깔끔하게 성공시켰습니다. 앞서가는 부산아이파크입니다. 찔러줬습니다. 연결이 됐어요. 옵사이드 아닙니다. 과연 어떤 선택? 직접 슈팅 들어갑니다.
야, 지금 한주의 과감한 선택이 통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발로텔리를 대신해서 들어왔던 한주의 골맛을 보면서 후반 칠 분 부산아이파크가 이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자, 내주고 호물로 슈팅 굴절골! 부산의 독점골!
아, 이게 또 굴절되고 들어갔습니다.
네. 자, 호물로의 골로 기록될 것으로 보입니다.
슛! 골!
부산의 독점골! 극장골이 터집니다.
자, 신영준이 앞쪽으로 밀어줬었고 고경민의 턴 슈팅이 적절하게 먹혔어요.
여전히 부산의 공격은 계속되는데요. 박스 안쪽이에요. 슈팅! 골!
들어갔어요!
동점골을 뽑아냅니다.
와우!
김진규!
원더골이네, 원더골!
이렇게 되면서 경기는 다시 원점으로 띄워줍니다. 헤딩!
아, 들어갔어요!
골!
고경민!
이 대 일 역전 성공하는 부산아이파크입니다.
자, 지금은 코너킥에서의 크로스.
어, 좋아요, 좋아요.
어, 지금 나왔어요. 선취골 가져갑니다. 김현성.
김현성이 결국에 만들어냈습니다.
연제운의 뼈아픈 수비 실책. 결국 부산의 승리입니다.
네, 지금 행운이 좀.
왼쪽에 김치우에게 왼발로 올려줍니다.
올려줘야죠.
슈팅 골! 원더골 김치우와 한지호의 합작품.
자, 한지호에게 여러 번의 찬스가 만들어졌었는데 결국에는 한지호 선수가 기가 막힌 타이밍에 잘라 들어가는 이제 슈팅을 기록을.
한지호 왼발 크로스.
자, 왔어요.
고경민 벗겨두고
슛! 골!
이 대 이 동점 고경민.
자, 고경민 본인이 잘할 수 있는 한 번 접어놓은 이후에 이제 왼발 슈팅을 가져갔었는데, 야, 이게 적중을 했었고 역시나 고경민 선수.
김치우의 코너킥 왼발로 감아줍니다. 헤딩 박스 쪽 오른발
골! 신영준
극장골! 이런 극장골이 있습니다. 스코어 삼 대 삼. 주인공은 신영준.
자, 이렇게 되면 최인경 감독의 교체가 적중을 했고요.
신영준이 부산
호물로의 프리킥 날카롭게 헤딩
골이에요! 선취골 김명준입니다.
호물로의 이 프리킥 처리 자체가 완벽하게 골을 만들어냈고요.
네.
김명준 선수 침투하는 타이밍, 헤더 타이밍 완벽해.
들어가는 김치우, 김치우, 김치우 낮게 슛! 골!
김문환!
김문환이 해결사 영웅으로 등극합니다. 스코어 일 대 영 부산아이파크.
자, 지금 시작점도 김문환이었었는데 김문환, 고경민, 김치우, 마지막에 김문환이 다시 마무리를 짓습니다.
자, 왼쪽 측면에서 끌고 들어갑니다. 반대편.
아,
호물로! 호물로! 선제골이 부산입니다.
자, 완벽하게 지금 시선이 잘라 들어간 선수 쪽으로 쏠, 쏠렸고 뒤에서 호물로 선수가 완벽하게.
빠지는 선수가 없었습니다.
자, 이종민이에요.
네, 다이렉트 슛!
잡았어요!
골! 선제골 부산아이파크.
자, 고경민이 잡아놓지 않고 흘려줬던 게 이종민의 크로스로 연결이 됐었고, 이종민의 크로스를 받아서 고경민이 간결하게 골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예. 참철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워줬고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호! 자, 기가 막히네요. 지금은 발프루트가 측면에서 야, 너무나 좋은 돌파를 시도를 했었고요. 지금, 지금도 고경민이에요.
네, 이렇게 되면 고경민의 멀. 아, 지금 패스 연결이 되죠.
어, 지금 또 찬스예요.
슛!
왔어요.
코너에 들어갑니다.
자, 부산에게 너무나 행운성의 골이 터졌네요.
그렇습니다.
야, 최우정이 걷어낸다는 게 그대로 골로 연결이 됐고, 자, 지금 한지호인가요? 한지호의 이 막혔었는데,
스피드를 했습니다. 부산아이파크. 자, 툭툭 치고 들어옵니다. 슛!
야, 결국에 들어갔네요.
들어갔습니다. 고경민 해트트릭.
야, 결국에 고경민이 만들어냈습니다. 거리가 있기는 했었는데 고경민 선수가 욕심을 부렸어요.
뒤쪽으로 흘렀습니다. 호물로 감아서 찹니다.
와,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호물로!
엄청난 골을 뽑아내고 있는 호물로.
자, 이게 바로 브라질리언의 테크니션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지금은 호물로 선수가 힘들이지 않고 그대로 네, 슈팅각 짧게 가져가면서 왼발 in front로 구석을 보고 잘 열어줬고요.
쪽 네, 수비수 벗겨내고 올려줬습니다.
흔들어. 아, 들어갔어요!
슈팅 들어갑니다.
오른쪽 측면에서 흔들어준 장면 여기도 보세요.
네, 빠른 빠르군요.
완벽하게 순간적으로 예, 올라오는 크로스, 최승인 선수의 마무리. 아, 볼 떨어졌고요.
수비수가 걷어냈습니다. 다시 한번 아크 정면 살아있습니다.
아, 들어갔어요!
골 들어갑니다.
지금은 안동혁 선수가 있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지금은 완벽한 오프사이드가 아니에요. 뒤에 있었기 때문에 오프사이드 판정 아닙니다. 골이에요.
네, 골로 인정됐습니다.
네, 완벽한 골이죠.
호물로 왼발 감아 때립니다.
우와!
들어갑니다.
들어갔어요!
호물로!
자,
호물로 오늘 멀티골.
이거 어떻게 막겠습니까? 오늘 호물로의 발은 정말 예, 신의 발이네요.
와, 엄청납니다. 그렇습니다. 김영재에서 안쪽으로 연결. 조은기의 오른발 들어갑니다.
들어갔어요!
엄청난 골이 또다시 터집니다. 이동준.
야, 지금은 이동준 선수의 정말 이거는 뭐 <laughs> 골도 어쩔 수 없는 정말 잘 쳐넣은 골이었어요.
그렇습니다. 논스톱 빨리.
완벽하게
아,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자, 오른발 슈팅 골! 한지호! 한지호!
홈팀 부산 선취골로 앞서갑니다.
네.
일 대 영.
아, 최용경 감독 교체술 이렇게 적중합니다.
네. 홈팀 부산아이파크 교체 카드가 적중하는 순간입니다. 한번 접었습니다. 오른발 슈팅
고경민 들어갑니다.
고경민! 고경민의 추가골! 스코어 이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아, 역시 K리그 투 득점의 대명사는 고경민 아니겠습니까?
네.
게다가 이 먼 거리에서의 슈팅, 고경민이 가지고 있는
자, 호물로입니다. 자, 호물로 준비합니다. 호물로, 호물로, 호물로 슛 들어갔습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모르죠.
그렇죠.
자, 쫓아가는 입장에서는 더욱더 이제 힘이 나서 더 강하게 압박을 할 것이고.
자, 자, 크로스 다시 한번
들어갔어요. 골이
들어갔습니다. 이동준.
네.
동점을 만들어냅니다.
자, 이동준 선수가 후반에 교체 들어와서 뭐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하네요.
그렇군요. 승부는 원점.
네.
자, 이게 이어졌습니다. 자, 이것도 이동준인데 이동준
네. 들어갔어요. 골이.
들어갔습니다. 역전을 만들어냅니다. 부산.
네. 자, 이동준 선수의 스피드는 자, 광주 수비수 입장에서는 막아낼 수가 없네요.
이동준. 네.
자, 순간적으로
빠르게 그대로 고경민 골!
고경민!
고경민의 동점골 스코어 일 대 일입니다.
야, 정말 센스 있었던, 네, 고경민 선수의 이 수비를 한번 제쳐내는 동작 정말 좋았고,
네, 호물로가 띄워줍니다.
김문환 스코어 일 대 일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야, 정말 소름이 돋는 슈팅이었는데.
네, 모든 관중들을 일어나게 하는 김문환의 동점골. 부산의 스타가 돌아왔습니다.
네. 자, 이 장면에서 한번 좀 관여를 해주는
안쪽으로 계속해서 직접 슈팅까지 박수호 골키퍼 선방 다시 한번 들어갔어요. 팔 오늘 경기 이른 시간 팔 코트에 헤딩골이 터지면서 일 대 영 먼저 부산이 한 걸음 앞서나가게 됩니다.
자, 부산 너무나 기분 좋은 골일 수밖에 없습니다. 발코트 선수,
최재훈 선수, 정희훈 선수, 김원민 선수.
자, 주고받고 슛 들어갔어요.
아, 지금은
자, 동점골을 기록합니다. 김문환 선수인가요?
기가 막힌 골이 들어갔습니다.
예.
김문환 선수네요. 자, 김문환 선수가 슈팅이 굉장히 좋거든요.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어, 자,
살짝 돌려놓고 뛰었어요. 일 대일 슛! 역전골이 들어갑니다.
네.
김진규가 팀의 두 번째 골을 기록합니다.
자, 이 골이 실점하는 과정을 보면 이번에도 미드필드 지역에서 수비를 하다가
정말 괜찮은 자원들이 있는데 어,
왔어요! 오, 들어가네요! 김동섭!
자, 김동섭이 이름값만 들으면은 엄청나다고 얘기를 하고 있던 찰나에 김동섭이 골을 기록을 했고요. 어, 본인의 진가를 발휘를 했습니다.
전반전 육 분에 김동섭이 일 대 영을 만듭니다. 오늘 경기 첫 번째 득점. 가운데 한 명이 있습니다. 왼발 뒤쪽으로 cutback, 그리고 흘렀고 왼발 막아냈고 그리고 추가 슈팅! 김진규의 득점입니다. 이 대 영 앞서가는 부산아이파크 추가골을 만들었습니다.
자, 지금은 너무나 훌륭한 부산의 패턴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측면으로 빠졌을 때 신영준의 cutback, 그 이후에
자, 공 빼냈어요. 김진규, 김진규 박스 안쪽 갖고 왼쪽에서 골! 호물로 석점째 만드는 부산아이파크 이제 삼 대 영입니다.
자, 지금은 너무나 기분이 좋을 수밖에 없는 게 김진규 선수가 힘에서 버텨줬었고 집념을 보였던 게 호물로에게 연결.
킥을 얻어냈습니다. 부산의 코너킥 호물로가 준비합니다. 자, 짧게 올렸습니다. 뒷발로 골! 부산의 선취골! 스코어 일 대 영입니다.
자, 지난 경기에서 고경민 선수가 선발로 출전하지 않았었는데 오늘 경기에서도 선발로 출전을 하면서 어, 정말 짧은 시간에 선취골을 만들어냅니다.
자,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아서 호물로. 자, 뒤쪽으로 노려봤습니다. 자, 골키퍼 나와있고 직접 때립니다. 골! 김진규! 스코어 이 대 영.
김진규 선수 세 경기 연속골을 네, 성공을 시킵니다.
자, 김영광 선수가 잠시 나와있던 틈을 타서 자, 한 번에 이재권 선수가 띄워줬는데 공이 애매하게까지 노려봤습니다.
네.
호물로 짧게 뒤쪽 빼줍니다. 아크 정면. 자, 오른발 중거리 슛! 골!
오, 들어갔어요!
스코어 삼 대 영. 이제 석점 차입니다.
야, 지금 정말 먼 거리였는데 박주광 선수 정말 강하네요.
예. 박준강 선수의 골이 터졌습니다. 호물로 선수는 오늘 경기 두 개의 어시스트를 적립합니다. 자, 오른발로 때렸는데
다시 한번 호물로. 자, 크로스!
오! 오, 들어갔어요. 골이에요.
골입니다.
자, 호물로 선수 크로스 올리를 쳐가면서 골에 가까운 니어 포스트가 비어있는 모습을 보고 아주 가볍게 밀어넣는 모습이고요.
네. 네. 자, 다시 한번 볼까요? 네.
자, 재치 있는 슈팅이었어요.
네.
자, 이 상황에서 이 볼이 이제 슈팅을 때렸.
다가서면서 왼발 가볍게 밀어넣으면서 동점골을 기록하고 있는 부산 아이파크입니다. 호물로의 골.
호물로 선수 영리하네요. 윤평 골키퍼의 완벽한 템포를 끊어주면서 왼발로 멋지게 구석으로 찔러 넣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호물로 선수는 이제 시즌 구 호 골을 달성했고요. 윤평국 골키퍼를 완벽하게 타이밍을 뺏으면서 코너 대결이 이어지겠습니다. 길게 올려줍니다. 뒤쪽 헤더 들어갔습니다. 부산의 역전골! 코너킥에서 결국은 부산이 골을 기록해 줍니다.
이청웅!
이청웅 선수가 공격까지 가담을 해서 멋지게 헤더로 마무리 짓고요.
그리고 오늘도 역시 호물로의 왼발에서부터 출발한 코너킥, 뒷킥이 굉장히 날카로웠고 뒤쪽에서 이청웅 선수 호물로 프리킥 직접 슈팅 들어갔습니다.
좋아요. 네, 들어갔죠.
호물로 왼발 일 대 영 부산.
아, 이거 너무나 날카로운 킥이 아주 정확한 지점에 배달이 됐네요.
네, 결국엔 호물로의 왼발로부터 출발하는 부산아이파크입니다. 호물로, 김진규는 김문환입니다. 십 번, 이십삼 번, 삼십삼 번 그리고 이티리오가 celebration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 celebration
막아야 될 때, 자, 일단 빠르게 프리킥 전개했습니다. 안쪽으로 넣어주고 고경민 반대연결 들어갑니다.
자, 들어갔죠. 네.
이 대 영 부산 두 골 차 앞서갑니다. 노행석이 이렇게 팀의 두 번째 골을 선물했습니다.
노행석이 수비적인 부분에서도 현재까지 굉장히 좋은 모습 보였는데 이 중요한 타이밍에 스코어까지 만들어냅니다.
예,
이거를 뭐 만들었다고 보기보다 선수들이 임기응변도 가능성이 있겠죠.
어,
근데 일단 형태를 기본적으로 빨리 탁 잡아놨.
뒷공간 연결 잡아놓습니다. Step over 왼발 킥
오! 들어갔어요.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어요. 신영준.
삼 대 영.
야, 이 테크니션이 오늘 경기 끝내버리네요.
신영준이 결국엔 기분이 좋았던 대전 상대로 또 한 번의 추가골. 삼 대 영.
아, 네.
예,
오늘 경기장에 연인이 왔군요. 아주 멋진 celebration. 오늘 최고의 스토리를 만들어냅니다.
대전의 사나이 대전 킬러 신영준입니다.
한지호 중앙 연결.
자, 호물로, 호물로!
호물로 외곽
부산을 들썩이는 골입니다.
골이 터집니다.
우와.
이십삼 번.
야, 지금은 한 이십오 미터 정도 된 것 같은데요.
네, 호물로.
그 누구도 예측하지 못했어요. 자, 지금도 빨리 나왔어야 되는데, 오우, 한 박자 빠르죠.
멋진 골.
한 박자 빠르게 슈팅 가져갔는데 이 킥이, 우와, 양한빈 무너집니다.
네. 아, 순간 양한빈 골키퍼가 얼 수밖에 없는 아주 강한 중거리 포였습니다.
어, 야, 이 무회전 슈팅이거든요.
네.
제대로 얹혔죠.
이럴 때는 종종 세트 플레이가 말을 합니다.
자, 이번에 붙여줬습니다. 이재권 다시 호물로에게.
저 지금 잘 열었어요.
자, 호물로의 크로스.
저 그렇죠. 아, 전반전에 결국 부산 골이 터졌어요.
선취 득점 일 대 영입니다.
아, 이제 부산이 해볼 만한 그림이 되는 것 같습니다.
부산 김진규의 선취 득점 일 대 영.
두 골이 더 필요하기는 하지만은 세 골도 역시 한 걸음부터, 한 골부터죠.
예. 아, 여기에서 예.
아, 잘 잘라들어갔어요.
자, 전반 삼십이 분 김진규의 선취 득점 일 대 영.
네, 호물로의 빠른 크로스, 김진규의 전광석화 같은 잘라 들어가는 움직임.
예.
아, 최고였습니다.